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보았어요. 환상에서는 물이 성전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 물은 강같이 깊은 물이 되어 동쪽으로 흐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물이 흘러 발목 높이만큼의 물이 되었고 그 물은 무릎까지 차올랐어요. 그 다음에는 허리까지 차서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어요. 물이 강에서 바다로 흘러가면서 생물이 자라고 고기가 많아지며 강가 좌우에는 나무가 자라고 많은 열매가 맺었어요. 에스겔 선지자는 가물고 메말라 보이는 성전과 세상이 생명의 물로 가득 찬 환상도 보았어요. 우리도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물과 같이 가정과 교회와 세상에서도 예수님의 생명이 흘러넘치게 하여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내야 해요.